와, 좀작살나무가 너무 너무 예쁘게 달렸습니다. 아, 보세요. 이게 이 좀작살나무는 좀작살나무 아사히라는 품종입니다. 이 종류는 그 새순에도 꽃이 피고 묵은 가지에서도 꽃이 펴서 열매를 달리죠. 그래서 새순에 꽃이 피기 때문에 보세요. 이게 끝순으로 들어올수록 이게 많이 이렇게 많이 많이 달리니까 가지를 전정을 봄에 일찍 하더라도 전혀 문제없이 열매를 달아낼 수 있고요. 또 이런 것들이 한 포기씩 심어도 그 포인트가 돼서 가을에 아주 좋은 그런 경관 연출이 가능하고, 또 정원 그 식물로 심어 놓지만 절화용으로, 그러니까 한 가닥 두 가닥 잘라서 화병에 꽂아 놓으면 아주 특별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카페 같은 데나 이런 데 작은 병에다가 한두 줄기씩만 꽂고 다른 걸로 아주 간단하게 하더라도 아주 좋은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는 보라색의, 영롱한 보라색의 정말 아름다운 식물입니다. 이게 좀작살입니다. 예, 좀작살 아사히라는 품종입니다. 보세요. 아주 쭉 이게 약 거의 한 1m 정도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보세요. 꽃 핀 순서대로 저 아래는 약간 핑크색이 되었고 점점 점점 보라색이 들어와 있고요. 이렇게, 예, 이렇게. 아, 참 좋은 품종이에요. 이게 좋은 품종입니다. 그 다음에 보세요. 늦게 핀 애들은 늦게 이제 아직은 안 익었잖아요. 밑에는 익었고요. 이런 식으로 바뀌어갑니다. 또 볼까요? 이건 끝까지 이렇게 보세요. 좀작살 아사히라는 품종입니다.